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길수입니다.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육십육 번째 강의로 기관지 천식에 대한 증상과 좋은 식재료, 민간요법 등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관지 천식의 증상은 발작적인 호흡곤란을 일으키는 증세입니다. 어, 가정 내의 먼지, 찐득이, 곰팡이, 애완동물, 바퀴벌레, 음식물 등이 있고요. 직장에서 노출되는 물질은 꽃가루, 꽃가루 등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주 원인이지만 어, 교부감신경의 긴장, 이상상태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발작이 시작되면은 안색이 변할 정도로 기침이 심하고 발작이 일어나는 정도에 따라 심장성, 자극성, 위장성, 신경성, 반사성, 중도성 등이 있습니다. 기관지 천식에 좋은 식재료들로는 도라지, 귤, 오렌지, 브로콜리, 무, 토마토, 생강, 더덕, 배 등이 있고요. 어, 기관지 천식에 주의하여야 할 식재료는 어, 대부분의 과일, 특히 말린 과일, 블랙베리, 건포도, 살구, 오렌지, 파인애플, 복숭아, 딸기, 꽃상추, 감초, 채소, 오이, 브로콜리, 시금치, 고구마, 토마토, 토마토 소스, 홍차, 포도주, 맥주, 콜라, 드링크 등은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입니다. 어, 기관지 천식에 좋은 민간요법으로는 약 한 일곱 가지가 있는데, 현대 성인병들의 민간요법에 좋은 약초들이 너무 방대하여 암을 물로 극복했다 블로그의 약초명, 약초들의 사용 용량, 약초들의 사용 방법을 상세하게 게재하여 두었으니까 본인이 필요한 경우 약초들의 사용 용량을 어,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지 천식에 사용되는 약초들의 수요량이 감나무를 포함해서 일곱 가지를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이 시간이 부족하여 강의 육십육을 약초들의 사용 방법들을 글로 만들어 유튜브 주소란에 또 태그란에 암을 물로 극복했다라는 블로그 주소를 링크를 해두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 기관지 천식에 그 민간요법으로 사용되는 그 약초들의 명은 감나무, 들깨, 마늘, 뽕나무, 살구나무, 생강, 차조기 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